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윤석열 대통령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서초동 윗집에서 왔습니다.
윗집에서 왔대요.
저는 아랫집에서 왔습니다.
전 옆집에서 왔어요.
서초동 옆집에서 왔습니다.
저분은 뒤에서 오셨어요. <laughs> 우와.
아, 그럽시다.
주민분이시네? 윤석열 대통령님이랑.
예, 예.
그지? 그러니까.
아파트 계실 때 한 번씩 보셨어요?
자주 친하죠. 자주 알지.
아, 그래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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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개 끊고 핫바지 입고 사람 좋죠.
어땠어요? 음,
그쵸.
말도 없고 그냥 무지개 좋은 사람이에요.
음.
예, 예. 확실하죠.
음.
그래서 선생님이 윤석열 대통령님 자주 뵙고 또 친하다고 하시니까 뭔가
이거 이것도 한번 보여드려도 돼요? 자랑해도 돼요?
네, 자랑 많이 해주세요.
그래, 그래. 안녕하세요, 대통령님. 저 아크로비스타 시동산 주민입니다. 추운 날씨에 고생이 많습니다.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 지키고 있습니다. 하루빨리 나오셔야 되니까 조금만 힘들더라도 참고 계십시오. 이것은 너무너무 잘못되고 우리 대통령 믿고 우리 국민들이 다 살고 있습니다. 하루빨리 나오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됐어요?